오늘의 이야기, 오늘의 이야기는 한국의 차기 지도자가, 훌륭한 지도자가 후보감이 없네요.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윤통이 탄핵당해가지고 이제 뭐 대통령 자리에서 쫓겨나겠죠. 이제 차기 대통령 선거가 할 건데 참 지도자 후보가 없습니다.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여러 가지 뭐 범죄 혐의에 걸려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지도자로 좀 그렇죠. 뭐 개혁의 딸, 그 뭐 여성 페미들이 뭐 좋아하는 정치인인데 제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그렇고, 뭐 또 민주당의 김부겸 뭐 이런 사람들도 좀 리더십이 약하고, 뭐 이번에 국회의장, 국, 저 군대 쿠, 쿠데타를 해제시킨 우원식 국회, 국회의장 정도 있고, 뭐 국힘에서는 뭐 누가 있노? 홍준표 <laughs> 대구시장 있고, 서울시장 오세훈 서울시장 있죠. 한강 뭐 수상택시 만든다고 쇼를 하는 어, 서울시장 있고, 안철수 후보 있고, 또 뭐 개혁신당의 이준석, 이준석 의원은 뭐 이십 대 남, 남자 여자 갈라치기 해놓고 뭐 분열의 정치를 조장한 그런 정치인이죠. 그러니까 한국의 차기 대통령이 진짜 돼가지고 대한민국을 제대로 이끌어갈 리더, 지도자가 없다는 게 한국 요즘 정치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. 트럼프 제이 기 시대가 시작되는데 트럼프에 대항할 그런 강력한 유능한 차기 지도자가 한국에 없다는 게 큰 불행이고, 이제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로 저성장 시대로 진입한, 진입한 한국 경제가 참 한국의 일본에, 일본의 잃어버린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을 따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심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. 발전이 없는 그런 나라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